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에 많은 대작 게임들이 출시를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예전부터 중국 개발사의 게임들이 무섭게 한국 게임을 추격해왔고 도리어 이미 한국 게임을 넘어섰다는 평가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가형, 카피형 게임만 만들 줄 알았던 중국 개발사는 검은신화 50을 선보이며 중국판 다크소울을 연상케 하는 AAA 게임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실제 베타 버전을 플레이한 게이머들의 평가도 긍정적이었죠. 저 역시 이제 한국 게임은 발전 없이 결국 중국 개발사에게도 밀리는구나 이렇게 체념했었습니다. 그러나 피의 거짓을 경험한 후 그 체념은 희망으로 싹 바뀌어버렸죠. 피노키오라는 소재로 완벽한 잔혹동화 소울류를 만들어낸 네오위즈 덕분에 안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최신 업데이트를 통해 또 한 번의 밸런스 조정이 있은 후 이제는 자신있게 소울류 입문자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이건 진짜 믿어도 됩니다. 첫 출시 때와 달리 초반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초창기 출시 때 분위기보다 지금 더 많은 국내 해외 유저들이 피의 거짓을 즐기면서 더욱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죠. 소울류 짭을 넘어선 피의 거짓만의 분명한 매력을 선사했기 때문이라 봅니다. 이제는 중국 개발사들의 추격도 그 어떤 게임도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If there was a god, he wouldn't have left me like this. Prayer never works. The Magister who promised to revive me kept his word.
이번엔 넥슨에서 개발 중인 퍼스트 디센던트가 올여름에 출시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초창기 베타 때 먼저 플레이했었는데 최적화 문제는 별로 없었지만 컨텐츠 부재와 다소 긴장감이 떨어지거나 필드를 누비는 이동지의 밋밋함 등 이 뭔가 비어 보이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아쉬웠는데 여러 피드백을 수용해서 업데이트를 하면서 다음 베타 때 해외 유저들로부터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앤썸처럼 커스터마이징의 자유도도 높고 데스티니 가디언즈와 같은 전투 느낌도 납니다. 그러나 1인칭이 아닌 3인칭이에 본인의 캐릭터를 보면서 즐기는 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언리얼 엔진 5로 개발된 고퀄리티 그래픽에 다른 유저들과 협력해서 거대 보스와 전투를 즐길 수 있는 멀티게임입니다. 모든 플랫폼으로 출시되지만 특히 PS5 4K 해상도와 HDR 적응형 트리거 및 햅틱 피드백이 전부 적용된다고 하니까 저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Fate always tests us. You have to fight until the end. I'll find you.
나한테 임무?
루셀, 기억하지?
알겠어. 하지.
NC가 개발 중인 프로젝트 LLL 역시 기대하고 있는 슈팅 게임 중 하나인데요. 제가 디비전, 콜 오브 듀티 같은 슈팅 게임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더 관심 갖고 지켜보게 됐습니다. 퍼스트 디센던트는 완전히 판타지에 가까운 우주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면 프로젝트 LLL은 같은 SF이지만 이 시공간을 넘는 워프를 통해 한국 서울에서 게임을 하게 됩니다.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한국 현대를 배경으로 하는 게임이 사실상 적은 상황에서 늘 뉴욕시와 워싱턴 DC만 오가던 제 입장에서 꽤 반가웠어요. PC와 콘솔 플랫폼으로 출시되는 대체 역사 SF인 만큼 슈팅 게임을 한국 배경으로 즐기는 재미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최근 출시한 스론 앤 리버티를 직접 처음부터 100% 콘솔 패드로 플레이하며 느낀 건 NC가 패드 최적화를 정말 잘한다는 것과 캐릭터의 모션 또한 굉장히 자연스러웠다는 겁니다. 즉 그동안 기술력이 없어서 AAA 게임을 만들지 않았던 게 아니었던 거죠. NC가 그동안 유저들에게 안겨준 실망감과 상처가 크기에 예전과 다른 BM 구조를 제시했어도 그 이미지가 쉽게 변할 리 없습니다. 저는 스론 앤 리버티를 하면서 이 기술력으로 제대로 된 싱글 캠페인 게임을 만들었다면 더 좋겠다는 긍정적인 생각도 들었죠. 그리고 이번에 프로젝트 LLL을 통해 자동 전투가 아닌 직접 조작하는 게임 본연의 맛을 제대로 체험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NC소프트가 아무리 좋은 게임을 내놓아도 당장에 긍정적인 반응들이 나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동안 쌓아놓은 업보가 있으니까요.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봅니다. 오랜 시간 유저들이 받은 실망과 배신감이 회복되려면 그만큼 오랜 시간이 걸리는 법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NC가 인정하고 겸허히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욕을 먹더라도 비판받더라도 꿋꿋이 좋은 게임을 개발함으로써 유저들에게 보답하는 게 최선이라고 봅니다. 그럼 초창기 악평받던 노맨즈 스카이처럼 7년 만에 매우 긍정적으로 돌아설 수도 있을지 모르니까요. 다만 EA, 바이오웨어의 앤썸처럼 먹튀로 끝나는 게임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하튼 한국 개발사의 끊임없는 도전으로 중국 게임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해외 게임에만 높아졌던 기대감이 국내 게임에도 기대를 모을 수 있다는 점에서 올 한 해가 무척 기대됩니다. 부디 완성도 높은 게임으로 출시되길 바라봅니다.
조사부대에 따르면 철의 심장은 유적지에 있다. 임무는 간단하다. 버니가 회수를 맡고 너희 중 하나가 버니를 지킨다. 누가 이번 작전을 맡겠나?
내가 적임자 같은데 다 얼려놓으면 일이 쉬워지지 않을까?
내가 갈게. 버니 빼고 다 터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하지. 방어는 내 전문이다.
후. 저쪽에도 철의 심장은 없었어.
남은 건 이쪽뿐이구나.
빨리 끝내자. 아, 근데 철의 심장은 대체 왜 여기 있는 거야? 궁금하지 않아?
임무에 집중해라, 버니. 우리가 카렐보다 먼저 찾는 게 목표다.
그렇지, 버니. 임무에 집중 바란다.
네, 알겠다고요. 이러다 갑자기 벌거스 놈들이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뒤는 내가 맡겠다. 계획대로 심장은 네가 챙기도록.
하하. 내가 앞장설게.
부탁하지.
와, 이게 뭐야? 왜 이래?
무슨 일이지? 전원 보고 바란다.
죽을 뻔했네. 난 괜찮아.
알았다. 작전 재개 바란다.
길이 끊겼어. 우회로를 찾아야 해.
대기해, 버니. 내가 가보겠다. 별거.
내가 돌아갈게.
여긴 이상 없다. 곧 합류하겠다.
후, 무사해서 다행이야.
준비 운동은 끝났다.
잘난 척은. 어쨌든 계속 가보자. 우와, 이게 다 뭐야? 더 이상 길이 없어. 남은 곳은 여기밖에 없어. 분명 뭔가 있을 거야.
숨겨진 공간이군.
철의 심장이야. 어머 좀 해줘.
이게 바로 철의 심장. 이거면 벌거스도 다 쓸어버릴 수 있는 거지? 이거 세 개면 전쟁도 끝나는 거고? 완전 멋지다. 워워, 이건 나한테 맡기고 어머나 하지. 야, 좀 떨어지라고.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계승자, 진정 후예요. 자신을 지명하세요. 주저하지 말고 나아가세요. 드디어 왔군요. 자신을 믿으세요. 드디어 왔군요. 드디어 왔군요. 여긴 당신의 무의식이 형상화된 곳이에요. 처음부터 당신을 기다렸죠.
난 당신의 안내자예요. 선각자는 계승자를 인도할 목적으로 날 만들었죠. 이건 일종의 절차예요. 내가 계승자의 의식에 접근하기 위해 설정하는 중이죠. 우리는 선각자의 뜻을 따라야 해요. 당신의 사명을 받아들이세요, 계승자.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무슨 일이지? 뭔가 보였다.
갑자기 뭐래? 어? 잠깐. 벌거스야. 놈들이 여길 찾았어.
서둘러!
알고 있다고. 목표물 확보. 먼저 갈게. 이따 만나. 물론 살아서.
조심해라, 버니!
한번 해보자 이거지? 불안전한 상태야. 지금이야. 끝내버려. 알파, 심장을 뺏겼어. 내 탓이야.
카렐이 철의 심장을 모두 차지해선 안 돼. 나머지 두 개는 반드시 우리가 먼저 찾아야 한다. 미안하지만 쉴 시간은 못 주겠군.